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? 내 계절마다 난 기다리는데 그래서 소리 없이 울수록 서러워.
야, 이 양도 보세요, 양도. 이 고기 양이 파, 당근, 양파, 콩나물, 버섯까지 이렇게 다 국물에 우러져가지고, 그러니까 야채도 푸짐하게 넣으셨고 고기도 푸짐하게 넣어가지고 이거 있잖아, 이거 자, 이거. 자, 음, 확실히 쫀득쫀득해요.
어떠나요?
좀만 더. 야, 나 국물을 좋아하니까 내가 묵은지랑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묵은지랑. 이 버섯하고 같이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음, 살짝 담궈가지고. 이 맛은 문경에 오시면 와서 직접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. 거의 다 먹었네. 아니, 어, 감독님 어떻게 맛있어요?
음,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
<laughs> 야.